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위암인데 수술을 못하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일단 위암이면은 보통 두 가지로 나뉘어요. 두 가지로 나누는데 치료가 어떻게 되냐면은 내시경으로 이제 뗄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. 내시경으로 절제할 수 있는 경우. 요건 이제 조기 위암에 해당하는 거죠. 조기 위암에 해당하는 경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진행성 위암 같은 경우는 수술을 얘기를 합니다. 수술. 좀 진행된 경우. 그런데요, 이 수술을 벗어나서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못하는 경우. 그럴 때는 이제 뭘로 가냐면 항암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이제 가는 겁니다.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대충 이제 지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또 2년에 한 번씩 국가암 검진 사업에서 다 40세 이상 성인들은 다 내시경 하도록 하기 때문에 아주 막 이렇게 다 진행이 돼가지고 아예 수술도 못한다 이런 경우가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이제 간혹 있죠. 간혹 이제 검진 안 하시다가 갑자기 이제 좀 증상이 있어서 발견이 됐거나 뭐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수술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언제 그런가 하는 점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 뭐냐면 원격전이입니다. 원격전이. 다른 장기로 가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위암이 이제 진행 이렇게 내시경 봤는데 위암이 뭐 여기 이렇게 있어요. 위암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위에만 있는 게 아니고 뭐 폐로 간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다른 장기로 막 이렇게 전이가 된 거예요. 뭐 난소로 갔다든지 이런 식으로. 이렇게 갔다는 거는 이걸 수술을 해봤자 이미 퍼졌다라는 거죠. 그럴 경우에는 뭐 수술이라는 거는 사실은 이게 치료될 가능성이 있을 때 하는 거지 이걸 뭐 완치시킬 그런 가능성이 하나도 없는 이런 상태에서는 수술을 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수술이라는 것도 위를 자르는 건데 이 위를 자르는 것도 굉장히 침습적이거든요. 어느 정도 이 위를 희생하고 암을 치료를 하는 건데 뭐 이렇게 다 전이가 있는 상태에서 잘라버리면 희생만 하고 치료는 안 되는 그런 경우니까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원격 전이가 있을 때는 하지 않습니다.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해요. 그래서 이걸 판단하는 게 수술을 하기 전에 원격 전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요, 뭐냐면 주요 혈관을 침범한 경우예요. 주요 혈관을 침범한 경우. 이렇게 주요 혈관을 침범을 하면 마찬가지로 이제 다른 데로 갈 가능성이 높겠죠. 왜냐면 피를 따라서 이 암세포가 다른 데 이렇게 퍼지기가 쉬우니까는요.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도 있고, 또는 기술적으로도 이렇게 혈관 주변에 이렇게 뭔가 암이 이렇게 침범돼 있으면 이 혈관을 뭐 잘라내고 뭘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런 게 기술적으로 굉장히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수술하다가 괜히 또 사고가 날 확률도 높고 그렇기 때문에 물론 요새 뭐 기술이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위험도가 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수술을 하기가 좀 어렵고요. 그럼 주요 혈관이라는 데는 어디냐? 주요 혈관이라는 데는 대동맥하고요. 이 위 주위에 가는 주요 혈관이에요. 간동맥. 간동맥은 제가 간 파트 할 때 엄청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. 요거를 이용해서 TAC라고 하는 암 치료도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.
그래서 궁금하시면 이 TAC 편, 제가 이건 굉장히 성의 있게 만들었는데 별로 안 보시는 것 같아요. 예, 뭐 그냥 좀 의학 지식 좀 이렇게 알고 싶으시면 TAC 편도 한번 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celiac axis라고 여러 혈관이 이제 나오는 그런 뿌리 같은 곳인데요. 여기를 이제 침범해 버리면 좀 문제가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비장동맥인데, 비장동맥 중에서도 이제 근위부 쪽을 침범한 경우, 그러니까 원위부면, 근위부라는 거는 좀 mainstream에 가까운 거고, 원위부는 mainstream에서 떨어진 거예요. 근데 원위부는 괜찮아요. 수술할 수 있어요. 근데 근위부 같은 경우에 좀 힘듭니다. 예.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, 뭐냐면 림프절인데요. 림프절. 근데 사실 위암 수술할 때 림프절은 뭐 그렇게까지 크게 제한을 두는 요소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위에서 조금 멀리 떨어진 그런 림프절이라고 해도 뭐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이거 수술할 때 같이 잘라내버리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조금 멀리 있어도 수술 못하는 건 아닙니다. 그렇지만 어떤 특정한 그런 림프절에 만약에 전이가 있는 경우에는 좀 수술하기가 힘든데요. 그게 이제 이건 사실 뭐 수술 하는 센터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인 걸 좀 소개를 드리면, 첫 번째는 췌장이에요. 췌장. 이 췌장의 머리 쪽. 이 머리 쪽에 이제 뭔가 이렇게 커져 있다. 커져 있으면서 그쪽에 이제 뭔가 adenopathy라고 하는데요. 이런 어떤 선염이 이제 의심이 된다. 그러면은 이 췌장 쪽을 싹 다 잘라버리는 휘플이라는 수술을 해야 돼요. 휘플. 제가 이제 휘플이라는 건 뭔지에 대해서도 다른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. 그러니까 최12지장 뭐 이렇게 쭉 다 절제를 하고 되게 복잡하게 문합하는 그런 수술인데요. 그런 것까지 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만으로도 부담이기는 한데, 근데 이렇게 해도 거기 이제 숨어 있는 어떤 원격 전이가 좀 많이 있다라는 그런 보고가 있어요. 그래서 요런 데 이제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이면 잘 수술을 하지는 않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췌장의 밑쪽, 췌장의 밑이라든지 췌장 아래까지 막 림프절이 가 있거나, 아니면 이제 혈관인데요. 이것도 혈관 문제인데 대동맥이랑 이제 하대정맥이라고 되게 큰 혈관 그 주변에 이제 림프절이 커진 거예요. 그러니까 대동맥이 이렇게 있고 막 하대정맥이 이렇게 있으면 요 사이에, 사실 반대긴 한데 사이에 이제 뭐 이렇게 있거나 이러면 이런 데 수술하기 되게 힘들겠죠. 그래서 요런 데 있거나 아니면 뭐 종격동으로 가버리거나 아니면 간 문부, 간으로 들어가는 입구 부위예요. 여기 굉장히 중요하다고 간 파트 할 때 엄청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, 이런 데 림프절 커지면은 사실은 이건 위암 수술의 범위를 벗어납니다. 그러니까 위암 수술할 때 이런 데까지 수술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런 데 이제 가 있는데 그럼 위만 잘라내면 뭐 여기는 이제 치료를 안 한 거죠. 그러면 암 치료라는 거는요, all or none이에요. all or none. 그러니까 다 치료하든지 아니면 하나도 안 하든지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. 뭐 일부만 뭐 치료하고 이런 건 없어요, 기본적으로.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고 여기 남겨둔다? 뭐 이런 식으로는 잘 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수술 범위에 포함이 되는 그런 림프절에 의심이 될 때 그때까지 이제 수술을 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위암, 보통 이제 수술을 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수술을 언제 하기가 어려운가 하는 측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